여러분, 혹시 이런 상상 해보신 적 있으세요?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서 와, 저 배우 연기는 진짜 좋은데 배경이나 옷만 싹 바꿀 수 있으면 대박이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요. 오늘 소개해드릴 루마 AI라는 회사의 새로운 기술이 바로 그 상상을 현실로 만들고 있습니다. 영상 제작의 판도가 어떻게 바뀔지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한번 보시죠.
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할 이야기의 핵심입니다. 배우가 쏟아낸 그 섬세한 감정 연기는 하나도 안 건드리고 배경만 갑자기 우주로 바꾼다거나 평범한 옷을 입고 있던 배우에게 중세시대 갑옷을 입히는 게 마음대로 가능해진다는 거죠. 생각만 해도 정말 엄청난 가능성이 느껴지지 않으세요?
사실 이렇게 놀라운 기술이 나오기 전까지 AI 영상 분야에는 아주 큰 숙제가 하나 있었어요. 뭐냐면 AI가 막 화려하고 멋진 그림은 만들어낼 수 있었거든요. 근데 배우의 그 미세한 눈빛 떨림이나 표정 변화 같은 인간 연기의 영혼이라고 할 만한 것들은 제대로 담아내지 못했던 거죠.
그러니까 창작자들은 딜레마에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. 한쪽에는 뭐든 만들어낼 수 있는 무한한 창의력을 가진 AI가 있는데 자칫하면 감정이 싹 날아가 버릴 위험이 있고요. 다른 한쪽에는 진짜 강력한 감정을 전달하는 실제 배우의 연기가 있는데 이건 한 번 찍고 나면 수정하는 게 거의 불가능했거든요. 이 둘의 장점만 속속 뽑아서 합칠 수는 없었을까요? 업계에서는 이 골치 아픈 문제를 연기 보존 문제라고 부릅니다. AI 기술이 아무리 발전해도 배우의 그 살아있는 연기를 지켜내지 못하면 사실상 반쪽짜리 기술이나 다름없었으니까요.
자, 바로 이 연기 보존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나타난 게 바로 루마 AI의 새로운 모델, Ray3 Modify입니다. 이건 그냥 새로운 기술이 나왔다 이 정도가 아니라 말 그대로 영상 제작의 판을 바꾸는 게임 체인저의 등장이었죠.
Ray3 Modify의 가장 큰 특징은요, 생성이 아니라 편집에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백지 상태에서 영상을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이미 찍어놓은 영상에서 배우의 연기는 그대로 놔두고 나머지 눈에 보이는 것들만 정교하게 바꿔내는 아주 특별한 능력을 가진 거죠.
핵심은 딱 이거예요. 연기는 살리고 나머지는 전부 바꾼다. 이 한 문장이 이 모델이 가진 가치를 완벽하게 보여주는 겁니다. 정말 강력하죠?
자, 그럼 Ray3 Modify가 도대체 어떤 기능들을 가졌길래 그러는지, 이걸 초능력이라고 부를 수 있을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? 창작자들한테 다시 통제권을 쥐어주는 그런 기능들입니다. 첫 번째 초능력, 바로 캐릭터 레퍼런스라는 건데요. 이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그냥 평범한 옷을 입은 배우의 연기 영상을 찍어요. 그리고 나서 중세 기사, 이미지 딱 한 장만 AI한테 참고하라고 주는 겁니다. 그럼 AI가 배우의 표정이나 움직임은 그대로 살리면서 영상 전체에서 그 배우를 완벽한 중세 기사로 바꿔주는 식이에요.
이 기능이 진짜 대단한 게 바로 일관성 때문이에요.
영화나 드라마 같은 거 보면 가끔 장면마다 캐릭터 옷이나 모습이 아주 미세하게 달라져서 몰입을 깰 때가 있잖아요. 이걸 원천적으로 막아주는 거죠. 덕분에 스토리텔러는 이제 이런 시각적인 연속성 같은 건 걱정할 필요 없이 오직 이야기에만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.
두 번째 초능력은요, 장면 전환을 거의 예술의 경지로 끌어올립니다. 기존 AI들이 좀 어색하게 장면을 바꿨다면 이제는 영상의 시작 프레임은 해가 뜨는 아침으로, 끝 프레임은 별이 빛나는 밤으로 딱 설정만 해주면 돼요. 그러면 AI가 그 사이를 마법처럼, 예를 들면 해가 서서히 지고 노을이 물들면서 별이 하나둘 떠오르는 과정으로 아주 자연스럽게 채워주는 거죠. 루마 AI의 CEO가 직접 한 말이 있는데요. 이게 이 기술의 핵심을 아주 잘 보여줍니다. 실제 촬영된 연기와 AI의 표현력을 결합해서 물리적인 재촬영 없이 장소를 바꾸거나 의상을 바꾸거나 심지어 장면을 다시 연출할 수 있다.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? 엄청난 돈과 시간을 들여서 재촬영할 필요 없이 그냥 컴퓨터 앞에서 모든 걸 바꿀 수 있는 시대가 열렸다는 겁니다.
근데 재미있는 건 이런 움직임이 루마 혼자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사실 이건 AI 영상 산업 전체의 무게중심이 생성에서 편집으로 넘어가고 있다는 거대한 흐름의 일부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왜냐하면 이제 다들 깨달은 거죠. 그냥 AI한테 멋진 영상 만들어줘 라고 하는 것만으로는 창작자가 원하는 결과물을 정밀하게 제어하는데 한계가 있다는 걸요. 그래서 루마뿐만 아니라 중국의 콰이쇼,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포토샵을 만든 어도비 같은 큰 회사들도 전부 다 기존 영상을 수정하고 다듬는 편집 도구를 내놓으면서 이 흐름에 뛰어들고 있는 겁니다.
그럼 루마 AI는 그냥 좋은 편집 툴 하나 만들고 끝일까요? 아니요, 절대 아닙니다. 이 회사가 그리는 그림은 훨씬, 훨씬 더 커요. 최근에 받은 엄청난 투자금을 보면 알 수 있죠. 바로 이 숫자 때문인데요. 9억 달러. 와, 우리 돈으로 계산하면 거의 1조 3천억 원이 넘는 정말 어마어마한 돈이죠. 최근 루마 AI가 사우디아라비아 국부펀드 산하 기업이 주도한 투자에서 이만큼의 돈을 유치했습니다.
이런 엄청난 돈이 몰렸다는 건 뭘 의미할까요? 이건 그냥 이 회사 기술 좋네 수준이 아니에요. 미래 AI 영상 시장을 이끌어갈 핵심 플레이어가 바로 루마가 될 거라는 시장의 아주 강력한 믿음이자 베팅이라고 봐야 합니다.
그리고 이 돈으로 뭘 할 거냐, 구체적인 계획도 다 나와 있습니다. 먼저 2027년 초까지 런던에 새로운 사무실을 열고요. 영국을 발판 삼아서 잠재력이 큰 유럽, 중동, 그리고 아프리카 시장까지 뻗어나가겠다는 아주 야심찬 글로벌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.
런던 사무소에서만 무려 200명을 새로 뽑을 계획이래요. 이 숫자 하나만 봐도 이 회사의 성장 야망이 얼마나 큰지 짐작이 가시죠.
자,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.
배우의 연기는 그대로 남겨두고 현실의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이 기술이 앞으로 우리가 이야기를 만들고 또 즐기는 방식을 과연 어떻게 바꿔놓을까요? 어쩌면 우리가 진짜라고 믿어왔던 것들의 의미까지도 다시 생각하게 만들지 모릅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